샷.
시작. 일 점.
공 최, 최악에서
십 초. 오 초. 이 점.
좋을 뻔했네.
자, 해병 잡는 귀신이 거기서 나는 핸폰 벨소리를 착각하고 내 폰을 찾았다는 유튜브 시청하고 있으면서 <laughs> 그래요?
삼 점.
잘 끌어치면 어 이게 두께가 왜 이렇게 많지? 안쪽으로 끌어야 되는 공인데 조금 두꺼웠죠 이번에는.
타임오버. 사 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많이 나갔다.
오 점.
조금 덜 나갔으면 더 좋았는데. 한 번 더 도전. 내 공이 요, 여기 딱 서 있는다 생각하고 치면 아주 빅볼이 됩니다. 아, 안으로 가네, 안으로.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십 초.
어차피 양차를 보는 거예요. 아, 요걸, 음, 이거 쳐도 되는데. 너무 가까워서 그럴 수도 있었지.
칠 점.
음, 자, 일목적을 멀리 안 보내는 게 관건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팔 점.
자, 요거를 끌면 여기 요렇게 돌죠. 어, 아, 요렇게 돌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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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힘 조절이 중요합니다. 아, 이거 밀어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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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준다.
구 점.
자, 이거는 얇게 쳐서 내 공이 요렇게 나가주면 빅볼이 되는 거고, 요렇게 나가면 스몰 볼 되는 거고. 네, 박포리님 방, 좋은 주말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십 초.
조금 셌네. 이게 좀 약했으면
육 점.
큐거리가 안 나왔을라나요? 음, 야, 난감한 공이네. 키스볼. 자, 강하게 칠 필요는 없고 적당하게 툭 쳐놓으면 아, 좀 너무, 너무 강하네.
십일 점.
다이렉트 치면 이렇게 올 거죠. 그죠?
생각보다 조금 얇았네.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 이 공은 또 찬스볼이네요. 이렇게 보냅니다. 이렇게 죽여치 이 공을 많이 안 보내야 되는데, 아이고 너무 두껍다. 이거 조금 얇게 쳤어야 될 뻔했네.
십삼 점.
자, 갑자기 키스가 나면서 난구성 공이 되어버렸네요. 그대로 돌아 나온다는 가정하에 삼십 라인을 잡으면 되겠네요. 쓰리 팁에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느낌? 절반이면 무회전. 아, 또, 저, 이 따라 나올 두께면 스핀을 많이 빼야 돼요. 스핀을 얼마나 줬나요? 이번에? 예?
거의 원, 원.
그렇죠. 제가 봤을 때 무회전을 쳤어야 되는 공인데. 어? 뭐, 이거 뭐, 족발은커녕 <laughs> 이 회전 빵점이네요. <laughs> 이 이닝 빵점. 자, 편하게 쳐야 된다, 이런 공은. 오, 좀 좋아. 아, 요번에 피니스님이 족발을 물을 수 있을까요? 어, 쌍방울인데. 자, 이 공은 좀 편하게 쳐서 이 공이 이렇게 올라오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 약하게 치면 안 된다, 이 공은. 아하, 좀 편하게 치는 공이 나왔는데. 자, 이 공도 공이 되고 이 공도 공이 됩니다. 둘 다 공이 되는데 고수는 이걸 선택하고 하수는 이걸 선택하죠. 왜냐하면 짧은 각에서 힘 조절이 안 되고 하수는 그러니까 긴 각을 선호하게 돼 있고, 고수는 힘 조절이 되니까 짧은 각을 선호하게 돼 있습니다. 야, 이번에도 한 십 몇 점 치면 어우, 잘하면 족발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오늘 저녁을 공짜로 먹어야 된다는 <laughs> 어우, 너무 세다. 많이 간다, 많이 간다. 자, 공포의 비껴치기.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죠. 힘 조절이 정말 중요한 공이에요. 찬스볼이거든, 이것도. 아, 안 치네, 안 쳐. 안 치네, 안 쳐. 이제 이거는 키스볼밖에 없어요, 이거. 다이렉트 키스볼. 와, 세게 쳤보네. 일단 뭐 안전하게 한 점 득점 했는 것은, 어우, 찬스볼이네, 이것도. 자, 요렇게 쳐도 뭐 이렇게 내려올 거고, 고난도로 치려면 이렇게 치는 공이 찬스볼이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요래 치면 이제 하수고, 힘 조절.
구 점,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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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쁘지 않아요. 자, 요거는 키스볼을 이용하고 역회전을 주고 치면 찬스볼입니다. 생각보다 두꺼운 게 나와. 얇으면 이렇게 뒤로 가버리거든요.
십 점,
이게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뒤로 간 거예요. 팔십 퍼센트 맞으면 이렇게 오거든요. 요런 디테일. 투쿠션.
십일 점,
이 공도 이제 이 뒤로 맞는 공을 초이스 되면, 두께가 되면 빅 볼이 돼요. 이건 이제 홍콩이 되죠.
십이 점,
어, 키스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고, 목 아파, 씨. 고개가 아픕니다. 아. 밀치.
십삼 점,
어, 좋아요, 좋아요. 하이런 가고 있어요. 안 돼, 일자 안 돼. 아, 이거 뭔가요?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밀어치기 안 보이나요? 뒤로 보나요? 어, 뒤로 보네요.
십 초,
아, 아이고. <laughs> 불안불안. <laughs> 해설하는 제가 더 긴장되네요. 자, 한 삼 점만 더 치면, 아, 이거 육 이닝 무난할 수 있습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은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공이었어요. 어려운 공이었습니다. 자, 지금 십삼 점만 더 치면, 자, 삼 이닝 컷 됩니다. 삼 이닝 컷. 우리 그 레미콘님이 공을 잘 줘야 될 텐데 걱정이 많네요.
십 초, 오 초,
자, 스타트. 또 이 스타트. 찬스볼이네, 이것도. 저는 원쿠션은 모으기 힘들고 투쿠션을 쳐야지 모으는, 투쿠션 쳐야지. 예, 투쿠션 쳐야지 모이는 거예요.
십이 점,
아, 근데 이적구가 생각보다 많이 가버렸네. 자, 이거는 다이렉트를 모으기 힘들기 때문에 이빨을 봐야 됩니다. 이빨을.
삼 점,
자, 이빨. 오, 다이렉트도 모았어요. 아, 그렇죠. 다이렉트 모으기 힘든 공이. 이 정도면 뭐 잘 친 거죠. 자, 요거를 끌어치면 이 공이 돌아올 수 있는 공이긴 합니다. 근데 안 칠 거예요.
십 초, 사 점,
왜냐, 앞에 공이 더 가까운 공이 더 쉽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제가 초이스 했는 것보다 지금 두 번째 초이스 했는 게 더 이득이죠.
오 점,
자, 어쨌든 계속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면서
육 점,
뒷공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도 또 이등변 삼각형.
아, 조금 와리가리. 자, 비껴치기를 칠까요? 다이렉트 칠까요?
칠 점.
아, 좀 뭔가 각도가 완전 엇각이 안 돼서 애매한 공이 자꾸 서네요. 이것도 키스볼을 치는 게 딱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긴 각은 모으기 어려워요, 이거.
오, 노안인데요?
오, 쫑 났잖아요. 쫑 나서 모았잖아.
그래,
팔 점.
이 쫑이 안 나면 못 모으는 거예요.
완전 뭐. 그러니까 꽃담아.
이런 건 재수예요, 이런 건 사실. 일단 재수 뒤에 장타를 연결합니다.
십 점.
자, 두께를 아주 잘 쳤죠. 어, 잘하면, 아, 셀이 나죠.
십일 점.
이게 맞고 나와야 되는 공이에요.
십삼 점.
셀이 모으는 방법이 지금 공을 좀 두 개 쳐서 이렇게 내 공이 나가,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면 아주 좋은 공이었어요, 사실은. 셀이 되는 공이거든요, 이게.
십사 점.
음, 또 맛을 쳐야 돼요. 롱쿠션 치나요? 맛을 쳐도 나쁘지 않은 공인데
십 초. 십오 점.
굳이 맛을 칠 필요 없다, 이런 생각이죠.
그렇지. 이래 저도 괜찮다.
예, 고수라면 맛을 쳐야죠.
십육 점.
<laughs>
고수는 부대 아닙니까, 부대.
음.
십칠 점.
지금 레미콘님 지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공을 안 칠 거예요.
열여덟 점. 십구 점.
자, 지금도 저희들은 이런 공을 칩니다. 이걸 두께 치면 이 공이 이렇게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오죠.
십 초.
요거를 딱 모아야 고수인 거죠.
이십 점.
통과샷을 해야 돼요. 통과샷. 이렇게 와서 야를 다시 끌 수 있는 그런 각도를 만들어야 돼. 다이렉트 치네.
이십일 점.
음, 이렇게 다이렉트 치면 이렇게 힘 조절이 안 되죠. 지금은 통과샷이 조금 더 편했을 수도 있어요. 오!
이십이 점.
단번에 이십이 점을 치면서 다시 청기를 잡아옵니다.
이십삼 점.
계속 찬스볼입니다.
힘 조절이 좋아져, 아주 좋아졌다.
하, 이게 애매한 공이 치면 벌어지는 공.
십 초, 이십사 점,
저런 공들을 조금 더 아도를 더 예쁘게 빼면 아주 장타로 갈 수 있는 공.
이십오 점,
이런 아도 빼기 미스가 이제 난구로 자꾸 이어지기 때문에
이십육 점,
그래도 계속 잘 치고 있습니다. 잘하면 이번 이닝에 한 사오십 점 칠 수도 있습니다.
음.
요거만 잘 치면. 지금도 통과샷이 났죠. 아이고, 못 통과네.
이십칠 점,
요 스핀을 좀 줘가지고 통과를 해야 되는데, 그랬으면 뒷공이 아주 내공이 조금 나가면 야를 칠 수 있는 아주 좋은 공이 되네요.
이십팔 점,
아주 어렵게 어렵게 잘 치고 있습니다. <laughs> 자, 키스볼. 일단 삼십 점 문화에 득점할 거 없고, 문제는 사십 점 가느냐.
이십구 점,
키스볼 한 번 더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삼십 점,
자, 이 공을 만약에 끈다면, 다이렉트로 끌면 이 공이 키스가 나면서 이렇게 돌 것 같아요. 이렇게 돌아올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돌아올 것 같아요. 내 공은 이 안은 좀 이렇게 밀려나가고. 아, 키스 안 나네.
십 초,
아, 옆으로 쳤구나. 아, 이거 어려운 걸
음.
삼십일 점,
쳤네요.
그러게, 야.
지금은 상당히 위험한 공이었는데.
원쿠션 쳤어, 이거.
예. 다이렉트 쳐도 키스볼을 이용해서 아주 예쁜 공이 될 수 있는 공이에요.
삼십이 점,
자, 투 쿠션을 모아야 되죠.
삼십삼 점,
자, 다이렉트 돌리고 이적구를 좀 안 튕겨나가게 하는 그런 스핀샷이 필요한데, 키스볼 쳤네요.
삼십사 점,
자, 내 공이 바깥쪽으로 나가주면 빅 볼 됩니다. 안쪽으로 맞으면
삼십오 점,
별로 안 좋습니다. 여기 이제 내 공이 밖으로 나갔으면 야를 또 끌칠 수 있죠. 저런 설계가 중요한 공이었어요. 방금 공. 아이고, 이게 이제 이상 가도 됐군요.
삼십육 점,
자, 그래도 뭐 삼각형 됐어요. 음, 다이렉트 모으는 건 살짝 어려워졌고, 자, 이바로 모아야 되지, 이런 거는. 일단 끌어서 키스를 본다.
십 초,
나쁘지 않은 생각입니다. 예, 나쁘지 않은 생각이에요.
삼십칠 점,
예, 이렇게 키스가 나거든요. 내 공이든 이목적구든 들어오는 입사 반사각으로 해서 키스가 날 수 있는 두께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선택이고, 아, 지금도 죽여치기를 쳤는데 결과는 좋습니다.
삼십팔 점,
좋습니다. 자, 잘하면 이거 세리가 나오는 공인데, 예, 일단 세리로 연결됩니다.
삼십구 점, 사십 점,
음, 아, 너무 약하다.
사십일 점,
아, 너무 약해가 지금. 아이고, 그래도 살리네.
사십이 점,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아이고.
사십삼 점,
아, 이제 오십 점 치면. 아, 이게 또 안 맞지, 앞에 거. 저 마세를 왜 자꾸 앞에 거 못 맞추노? <laughs> 지금도 마세가 세서 그래. 지금은 더 가볍게 쳐. 세면은 라운드를 많이 그린다, 이거.
콕 찍으면 되는데, 이건 뭐.
예. 라운드 큐를 많이 들었구만, 이거. 콕 쳐보면 그냥 라운드 그리면 앞에 게 안 맞아. 이것만 가야 이것도 기회 왔습니다. 자, 둘 중에 아무나 족발 보내야지. <laughs> 나는, 나는 얻어먹자. 이제 삼 이닝, 삼 이닝.
스물일곱 개 나온다.
예.
요번에 스물일곱 개 쳐야 돼. 그래야 안 나지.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키스볼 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키스볼이?
오 초, 일 점,
아, 이거, 이거 안 좋다, 이거 안 좋다. 야, 원쿠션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모여라, 모여라. 됐습니다, 됐습니다. 어우, 잘하면 이거 삼 이닝 컷도 가능하겠습니다.
사 점,
아유, 키스 나는 거 아이가. 아이고, 됐습니다.
오 점,
이야, 백오십칠 명. 쭉쭉 올라가네.
잘 치면 많아진다니까. 사람들 시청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십 초, 육 점,
자, 연판에 최소한 열다섯 개 이상을 쳐가지고 근접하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칠 점,
아, 잘 걸어. 세세.
아유, 선풍기가.
십 초, 팔 점,
아우, 목 아프다.
구 점,
아, 아, 붙지 마라, 씨.
왜? 아이고,
그거하고 상관없는 것 같은데. 저걸 치면 되는데, 저거.
전혀
이것도 찬스볼입니다. 자, 이 목적구가 이렇게 치면 조금 세나요? 아유, 조금 셌어요.
십 점,
이건 약간 힘 조절이 필요한 공이었어요. 내 공과 일목적구가 멀면 그만큼 샷이 부드러워야 됩니다.
십일 점,
자, 십육 점 남았습니다. 원쿠션.
십이 점,
자, 요거 끌어치기 되면 빅볼입니다. 다이렉트 끌어치기가 살짝 키스를 뺄 것 같아요. 요렇게 나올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십 초,
어우, 너무 얇았네. 내가 생각은 전혀 다른 <laughs> 샷을 해버렸네. 다이렉트를 안 치고 원쿠션 쳐.
Good shot.
아, 나이스.
십사 점, 십오 점,
자, 지금도 찬스볼이죠.
십육 점,
자, 이런 공은 뭐 여척 없습니다. 오백 점 이상은 이런 거 무조건 쌈방을 만들어야 돼. 이유를 불문하고 쌈방을 만들어야 돼.
진입.
인입니다. 일 점.
십칠 점, 십 점 남았습니다.
조금 이목적을 밀어내버리는 게 나아요. 그렇죠.
열여덟 점,
맞세가 조금 나을 수도 있는데. 음.
십구 점,
팔 점 남았어.
자, 여덟 개. 천천히 실수하지. 실수하지 말고요.
요걸 쳐야죠. 요걸, 요걸 다이렉트 끌어야 되죠. 요런.
십 초, 이십 점,
문제는 노란공 안쪽으로 오냐. 그렇죠. 이렇게 하면 빅볼이죠. 일곱 개 남고 여섯 개.
이십일 점,
테이블 먼저 치는 게 낫습니다. 힘 조절 잘해야 돼요. 다음 공을 깨지 않고.
다섯 개.
이십이 점, 와야 오 점 남았으예.
오 점.
사 점.
이십삼 점, 와야 사 점 남았으예.
힘 조절 잘해야 돼요.
이십사 점, 쓰리배러에.
쓰리 대 조금 약했네요.
삼 점.
또 하지마.
아이고, 쌍대.
이 점. 자, 나머지 이 점.
이십오 점. 쌍대라해.
아, 어떻게든 족발을 해야지.
아, 족발 말고 다른 거 쓰라. 왜?
보쌈이나 족발이네.
십 초.
아, 이거 기네. 쌍대 남고.
오 초. 컷.
아직 시간은 많으니까 뭐 아직 삼 이닝에 남아있습니다. 자, 피니스님도 가능합니다.
십 초.
둘 다 하면, 아, 둘 다 할 수가 없구나. 한 명 하면 끝나니까.
그러니까, 둘이 할 수가 없어.
<laughs> 피니스님도 가능합니다. 지금 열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타임 오버.
나는 양차 문자, 양차 아무나 되라 이렇게 하면서. 아, 이거 뭔가요?
똥 있어.
저는 아무나 육 이닝 컷 하면 저는 아무한테 다 얻어물 수 있습니다. <laughs>
똥 있어.
안 돼! 아, 진짜 이러면 안 돼! 쌍대인데, 왜 이래? <laughs>
아, 난 열, 열 몇 개? 열세 개?
열세 개. 한 방입니다, 한 방. 아, 이거 불안불안합니다, 이거. <laughs> 이거 내가 더 긴장되지. <laughs> 당사자들보다. 공짜 족발이냐, 내 돈 내산이냐. 투쿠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올라옵니다.
일 점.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밀어치기로 다시 모을 수 있죠. 다이렉트도 괜찮고, 이런 거는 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빈스님도 갑니다. 자, 지금은 생각보다 좀 두껍게 쳐야 돼요. 두껍게.
백사십오.
그렇죠. 나와, 좋아요, 좋아요.
삼 점.
십 점 남았습니다.
십 점. 남았습니다.
자, 내 공이 요렇게 나오게. 아, 너무 얇다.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사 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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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요거를 끌어야죠, 요거를. 어? 어? 그걸 친다고? 아, 이 초이스, 어떡하면 좋아. 그거 치면 깨지지.
오 점.
아, 왜 그걸 쳐요? 아, 진짜. 그 살짝 끌면 되는 공을 코마 난구가 돼버렸네. 길게
십 초.
스핀이 살아있어야 되네. 나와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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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유, 진짜, 씨.
타임 오버. 컷.
앞에 초이, 앞에 초이 상계가 봐라. 아유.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앞에 걸 톡 치면 끌리는 공을 왜 먼 공을 때리고.
일 점.
어때?
롯데라해.
돛댑니다. 자, 끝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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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뭐, 누구, 누구라도 뭐.
야, 무조건, 무조건 나오는, 옆돌 나오는 게 이거네.
그래도 만들어도 돼요. 그렇죠?
쿠션.
쿠션입니다.
나도 못 치진 않았지.
아이고, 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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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보면 키스를 빼야 되는데.
지금 몇 이닝? 사, 오 이닝이잖아.
오 이닝.
아, 지금 끝내야 돼요. 몰라, 내가 뭐, 못 좀 줄 수가 없다. 의도적으로 줄 수는 없어.
십 초, 오 초.
끝내야 되는데.
타임오버.
Good shot!
아, 족발. 나이스 족발.
게임을 완료하셨습니다.
나이스 족발.